예, 안녕하세요. 예배에 관한 구독자. <laughs> 예배에 관한 구독자는 누구야? 예, 안녕하세요. 예배하는 구독자 여러분, 예배에 관한 아무 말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하면서 여기저기 예배에 관해서 많은 이야기도 하고 또 글도 쓰고 하면서 느낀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일종의 예배 비판에도 클리셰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클리셰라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먹히는 거고 제법 적절한 거고 아무 때나 갖다 붙여도 이야기가 흘러가는 그런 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한국 교회 예배는 설교 중심의 예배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 장로교가 우세한 한국 교회에서는 그런 비판이 더 유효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나타나는 대안, 가장 먼저 나타나는 대안은 성찬의 회복입니다. 왜냐하면 설교 중심의 예배는 회중들을 굉장히 수동적으로 청중으로 만들어 버려서 그냥 듣는 사람으로 감각들을 제한시킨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찬은 그에 비해서 훨씬 더 다양한 감각들을 예배에 동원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찬에는 촉각, 미각, 후각, 청각, 시각 이런 오감을 다 동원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성찬이 갖고 있는 주요 장점 중에 하나죠. 그러면서 더 어떤 예배를 입체적으로, 능동적으로, 또 감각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끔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클리셰니까 맞는 얘기인데 이 성찬의 회복을 주장하다 보면 소위 예배 전쟁이라고 하는 전통적인 전례적인 예배를 고수하는 입장과 그리고 현대적이고 열린 예배를 주장하는 사람들끼리의 어떤 대립, 논쟁 이런 것을 예배 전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성찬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이 예배 전쟁에서 전례적이고 전통적인 교회의 대열에 합류할 수밖에 없는 로직이 생겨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적어도 동맹을 맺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성찬의 신학, 성찬의 중요성, 성찬의 풍부함 이런 거를 발전시켜온 그룹이 전례적이고 전통적인 그룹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감각적인 게 문제라고 한다면 그럼 그냥 오감만 동원하면 더 좋은 예배인가?
맛이 좋고 향이 좋고 보기 좋고 느낌 좋고 듣기 좋아도 그 컨텐츠 자체가 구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D, 2D 영화, 뭐 4D 막 이런 거 있는데 재미없는 영화는 2D로 보나 3D로 보나 4D로 보나 다 <laughs> 재미없잖아요. 오히려 그 4D에서 나오는 막 물 튀기는 거 막 냄새 나는 거 같고 오히려 더 불쾌감만 들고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오감을 동원하면 좋은 예배고 감각이 좀 덜 동원되면 덜 좋은 예배고, 이런 식의 좀 나이브한 구분은 우리가 좀 피하는 게 좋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단순히 오감을 동원하느냐 마느냐 말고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어떤 근원적인 경험을 하느냐, 단순히 육체적인 감각만을 동원하는 것이 아니고 영혼이라고 하는 마음과 신체 그 모든 감각을 아우르는 경험, 그 영혼의 경험, 영혼의 감각을 자극하는 예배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그게 진짜 중요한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우리가 되찾아야 하는 그 영혼의 감각은 무엇이며, 우리의 예배는 왜 그 영혼의 감각을 일깨우지 못하며, 어떤 예배가 그 영혼의 감각을 일깨우는가 하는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례 중심의 예배, 전통적인 예배나 열린 예배, 현대적인 예배나 이 질문 앞에서는 모두 평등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을 우리가 우직하게 밀고 가면 어떻게 보면 이 예배 전쟁이라는 것을 종식시킬 수도 있고, 혹은 이 둘을 화해시킬 수도 있는 그런 질문인 것 같아요. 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돈 셀리어스라고 하는 예배학자인데요. 예배의 감각이라는 책을 통해서 그런 질문을 풀어갑니다. 그러니까 돈 셀리어스는 현재 이제 북미 예배학에서는 거의, 개신교 예배학에서는 거의 본좌에 앉아있는 사람입니다. 에모리 대학의 예배학 명예 교수고요. 굉장히 많은 책들이 우리에게 이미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그 질문을 던지는 책이 바로 이 예배의 감각이라는 책입니다. 돈 셀리어스가 지었고요. 제 채널에서 여러 번 소개했던 비아 출판사에서 또 책을 냈네요. 그리고 또 보니까 이광희 옮김 <laughs> 많이 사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우리가 예배 가운데에서 잃어버린 영혼의 감각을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경외, 두 번째는 기쁨, 세 번째는 진리, 네 번째는 희망입니다. 이 감각들은 하나님을 만날 때 인간이 느끼는 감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감각을 어떻게 하면 예배와 연결시킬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이 책이 갖고 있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 감각은 경외입니다. 여러분은 예배에서 경외감을 느끼시나요? 예배의 어떤 순간에 경외감을 느끼시나요? 만약 이 질문을 떠올렸을 때, 그러니까 경외와 예배를 연결시킬 때 정교회 같은 아주 고도로 발전된 전례적 예배를 떠올렸다면 그것도 맞는 말이죠. 그런데 이건 솔직히 너무 손쉬운 대답이다. 우리가 예배의 경외감을 일으키기 위해서 모두가 정교회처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런 고도로 발전된 전례 예배를 떠올렸다면 이 예배 전쟁에서 전례적인 예배에 동맹을 맺게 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또 저는 하거든요. 물론 그런 예배에서 우리가 경외감을 느끼는 것은 사실이죠. 그런데 그 경외감은 예배당 바깥을 벗어나서는 똑같이 느끼기가 쉽지 않죠. 왜냐하면 잘 디자인된 전례적 상황, 전례적 공간, 전례적 연출을 통해서 그런 감정들이 더 이제 돋구어지는 건데, 우리의 일상으로 나와보면 그런 세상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그런 막 경외감으로 디자인된 세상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외감은 예배에서는 충만하게 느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예배의 경험이 우리 삶의 경외와는 연결되지 않을 수도 있다. 또 한편 반대로는 어떤 열린 예배, 이런 현대적인 예배에서는 그런 경외감을 오히려 너무 이제 빈곤하게 느낄 때가 많죠. 그러나 그런 예배에서는 우리 삶과 밀접하고 또 연속성이 있는 세팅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 두 요소, 하나는 우리 일상과 예배 공간의 단절, 한편으로는 일상과 예배 공간의 연속성, 이 단절과 연속성이, 이 긴장이 유지되는 것이, 그래서 예배에서 느끼는 경외가 우리 삶으로도 이어지고 삶에서 느끼는 경외가 다시 예배로도 흘러가고, 요 순환이 진정한 경외의 감각을 일깨운다. 이 감각을 어떻게 일깨울 수 있고 이런 예배는 어떻게 디자인할 수 있는가가 이 책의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감각은 기쁨입니다. 여러분의 예배는 기쁨이 있죠? <laughs> 있겠죠? 혹은 여러분이 예배와 기쁨을 연결시킬 때 어떤 예배가 떠오르시나요? 그러니까 저도 가장 손쉬운 것은 어떤 현대적인 그 경쾌한 약간 그 모던 락 같은, 요새는 모던 락도 안 하죠. 그 EDM 같은 그 다양한 어떤 현대적인 음악 요소들을 동원한 어떤 열린 예배에서 그렇게 막 뛰고 찬양하는 모습들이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도 열린 예배에 쉽게 편을 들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진정한 그 예배에서의 기쁨은 어떤 예배의 형식에서 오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예배의 어떤 스타일이나 음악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가 받은 선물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때 비로소 진정한 기쁨이 솟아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배라는 것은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가 받은 선물은 무엇인지를 조명할 수 있고 또 그것을 발견할 수 있게 하는 훈련의 장인 것이죠. 그래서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 세상 가운데서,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받은 것을 다시금 발견하고 그 기쁨을 다시 예배로 가져오고 또 예배에서 훈련해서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고 이 순환이 계속 일어나는 예배가 기쁨이 일어나는 예배다. 기쁨의 감각이 회복되는 예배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예배는 어떻게 디자인할 수 있을까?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가 두 번째 장의 내용입니다. 세 번째 감각은 진리입니다. 여러분의 예배에서는 진리를 경험하시나요? 또 진리가 있는 예배 하면 또 어떤 것들 여러분 떠오르세요? 저는 먼저는 굉장히 엄격한 교리로 세팅된 예배가 느껴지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예배는 아니라 하더라도 설교자가 굉장히 불변의 진리를 선포하는 것 같은 압도감을 주는 예배가 좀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이제 포스트 모던 사회에서는 진리, 불변의 사실, 단 하나의 답, 이런 것을 이야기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면 이제 예배 안에서 진리를 경험한다는 것을 좀 다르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 뭐냐면 진실을 마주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를 볼 수 있는가? 또 예배를 통해서 진정으로 이 세상이 어떠한가를 볼 수 있는가? 그것이 좋은 것뿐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아주 형편없고 아주 추악하고 아주 더럽고 무능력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비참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직면할 수 있게 해주는 예배인가? 이것이 진리의 감각을 일깨우는 예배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진리의 감각이 일어나는 예배는 이 세상에 그리고 우리의 비참함을 진실로 고백할 수 있는, 또 직면할 수 있는 용기가 솟아나는 예배이겠다는 생각을 또 합니다. 그런 예배는 어떻게 디자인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세 번째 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희망입니다. 희망이 넘치는 예배 하면 여러분은 어떤 예배가 떠오르세요? 여러분의 예배에는 희망이 있으세요? <laughs> 저는 예배하고 희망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무한 긍정을 막 일으키는 그런 예배, 잘 되는 나, 막 이런 거, <laughs> 긍정의 힘, 막 이런 것도 떠오르거든요. 뭐 그런 예배일 수도 있죠. 그런데 그런 예배는 어떻게 보면 좀 지나친 낙관주의로 빠지는 위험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현실에, 이런 예배의 강한 반동으로 이 세상의 아픔을 끌어안는 예배는 어떨 때는 세상의 아픔에 같이 공감하고 같이 아파하지만 희망을 말하기가 되게 어려운 예배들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고난, 절망, 슬픔 이런 키워드들이 오히려 예배의 메인 테마가 되면서 희망을 외치지 못하는 그런 예배들도 있는 것 같아요. 때로는 비관주의로 빠지기도 하고 염세주의로 또 회의주의로 빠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리스도교가 전하는 희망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무한한 낙관주의는 결코 아니고 또 동시에 어떤 회의주의나 비관주의에 머물러서도 안 된다 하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희망이 있는 예배는 세상의 아픔을 직면하면서도 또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의지하는 그 가운데서 솟아나는 희망, 그것이 일어나는 예배가 희망의 감각을 일깨우는 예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전망으로 가득 차고 충만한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 예배는 어떻게 디자인하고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것이 네 번째 장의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묻습니다. 우리의 예배에 경외가 있는가? 우리의 예배에 기쁨이 있는가? 우리의 예배에 진리가 있는가? 우리의 예배에 희망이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만약에 잃어버렸다면 우리는 왜 그것을 잃어버렸고 어떻게 해야 그것을 되찾을 수 있는가를 묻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발견하고 찾아가는 과정에서 성서 본문, 찬송, 전례들을 예로 끌어와요. 그리고 굉장히 폭넓은 전통들에서 그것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새롭게 좀 보게 되는 부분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얇은 책이지만 예배를 디자인하고 계획하고 또 기획하는 사람들에게는 많은 도움을 줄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그간의 여러 예배를 둘러싼 논쟁들을 좀 다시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전례적인 예배나 열린 예배나 이런 논쟁 또 뿐만 아니고 최근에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는 온라인 예배나 오프라인 예배냐 막 이런 거 가지고 논쟁이 있었잖아요. 여러 예배들 가운데서 우리가 진짜 던져야 하는 질문들을 좀 많이 놓쳤었다. 우리의 예배가 앞서 말한 네 가지 감각들을, 그 영혼의 감각들을, 하나님을 만났을 때 느끼는 감각들을 일깨우고 그것을 우리의 삶으로 지속시키고 또 우리의 삶에서 그것을 발견한 것들을 다시 예배로 가지고 올 수 있게 하느냐. 우리가 이 질문을 좀 많이 놓쳐왔다는 생각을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다시 했습니다. 이 책이 우리 예배에 그동안 잠들어 있었던 감각을 <laughs> 막 흔들어 깨우는 그런 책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솔직히 이제 말씀드리면 번역에는 엄청 많은 부족함이 있죠. 예, 제가 했는데 그럼 오죽하겠습니까? 엄청 그 부족함이 있죠. 그런데 그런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좋은 책이라고 저는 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책이 비아출판사에서 나왔는데 제 채널을 사랑해 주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비아 출판사에 대해서 갖고 있는 애정이 어떤지. 여러 예배에 도움이 되는 비아의 책들을 제 채널에서 소개하기도 했었죠. 구독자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 또 도움에 힘입어서 저의 덕질이 <laughs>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짤막하게 제 근황을 얘기하면 원래 공부하러 미국에 갔다가 접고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또 돌아와서 목회를 이제 다시 하려고 하는데요. 어쨌든 이제 한국에서 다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예배에 관한 많은 이야기들 앞으로 이어가려고 합니다. 열심히 앞으로 해볼게요. <laughs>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할 거고요. 어쨌든 제 채널을 오랫동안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 커서 또 제가 이렇게 책을 번역할 수 있었던 것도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이기 때문에 뭐 크진 않지만 구독자 여러분들께 좀 감사 이벤트 이런 걸 좀 해보려고 해요. 제 영상 댓글에 경외, 기쁨, 진리, 희망 이런 감각들에 관한 여러분들의 예배 경험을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배에서 이럴 때 기쁨을 느껴요. 이럴 때 경외를 느껴요. 이럴 때 진리를 느껴요. 이럴 때 희망을 느껴요. 이런 것들 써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에게 뭐 한 3분 정도를 선정해서 선물로 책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제 책만 보내면 너무 얇고 한 권밖에 안 되니까 그 갓피플에 보니까 올해 예배 그 도서로 그 IVP에서 나온, 잠깐 책 뭐지? 갖고 와야겠다. 이거거든요. 예배 공동체 삼위일체 하나님. 제가 이 책을 진짜 재미있게 읽었어요. 근데 이 책을 리뷰하려고 했었는데 못해서 이 책 할 거예요. 이 책 리뷰 제가 제 채널에서 언젠가 꼭 할 거고, 이 책하고 같이 제 번역서하고 두 권 해서 선물로 보내려고 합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앞으로 채널 운영 열심히 <laughs> 할 거고요. 정기적으로 올릴 수 있는 컨텐츠도 좀 구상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몇 개 컨텐츠들이 밀려 있는데 하나하나 올리면서 다시금 여러분들하고 소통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예배에 제 채널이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